아빠, 저기 불빛 봐요. 저쪽 사람들은 밤에도 저렇게 환한가 봐요. 우리는 언제 저렇게 돼요? 학교 선생님이 우리나라가 제일 좋은 나라래요. 우리는 하루에 네 시간밖에 안 들어와요. 엄마가 오늘도 밥을 물 많이 넣어서 죽처럼 끓였어요. 그런데 왜 저쪽은 불이 항상 켜져 있고 배는 고프지 않은데 힘이 안 나요?
서린이가 쏟아내는 질문들에 저는 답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강 건너편 빌딩들이 반짝였습니다. 우리가 사는 청진시에서는 상상도 못할 풍경이었죠. 그러게, 저기는 전기도 항상 들어온대. 이런 상황이 벌어진 데에는 아주 충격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디 사시나요? 몇 살이고 뭘 하면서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가요? 댓글로 한번 써주세요. 여러분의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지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다시 느끼게 되실 겁니다. 청진시는 북영국 북서부 끝자락 공업도시였습니다. 저는 전자부품 공장 설비 기사로 일했습니다. 부품도 제때 안 들어오고 전기도 자주 끊겼습니다. 그래도 월급은 나왔고 배급표를 받으면 식량을 탈 수 있었으니 그럭저럭 살았습니다. 아내 유정이는 현실적인 사람이었습니다. 도훈아, 우리 이렇게라도 셋이 건강하게 있으면 된 거야. 서린이 앞에서는 늘 밝게 웃었습니다. 서린이는 열 살 또래보다 마른 편이었지만 호기심은 누구보다 많았습니다. 공장 동료 민규는 제 몇 안 되는 친구였습니다. 감정 기복이 심했지만 의리는 있었죠. 도훈아, 너는 정말 대단해. 어떻게 그렇게 담담하게 살 수 있냐? 담담한 게 아니라 방법이 없는 거지. 이천이십사 년 봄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배급량이 또 줄었습니다. 한 달에 쌀 십 킬로그램이 칠 킬로그램으로 다음 달엔 오 킬로그램이 됐습니다. 공장은 일주일에 사흘만 돌아갔죠. 지역 책임자 오기철이 방송했습니다. 동무들, 일시적인 어려움입니다. 곧 상황이 나아질 것이니 자력갱생의 정신으로. 하지만 그의 목소리엔 확신이 없었습니다. 시장에는 물건이 사라지기 시작했고 암시장 가격은 치솟았습니다. 유정이는 식량을 아꼈습니다. 밥을 지을 때 물을 더 넣어 죽처럼 만들었고 서린이 몫은 챙기면서 자기 몫은 줄였습니다. 엄마, 엄마는 안 먹어요? 엄마는 배 안 고파? 서린이가 많이 먹어야지. 열 살짜리 아이가 엄마 눈치를 보며 밥을 먹는 모습, 저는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습니다. 공장에서도 분위기가 이상해졌습니다. 일이 줄면서 사람들끼리 자리 경쟁이 생겼고 서로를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민규가 말했습니다. 도훈아, 이거 심상치 않아. 뭔가 큰일 터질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어쩌겠어. 어느 날 저녁 서린이가 물었습니다. 아빠, 우리도 저기 건너편으로 갈 수 있어요? 강 건너 불빛을 보면서 하는 말이었습니다. 글쎄, 아빠도 잘 모르겠구나. 가고 싶어요. 저기는 항상 밝잖아요. 유정이가 서린이를 안았습니다. 서린아, 우리도 언젠가는 나아질 거야. 하지만 그 언젠가가 정말 올까요? 저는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그것이 이천이십사 년 유월까지의 저희 삶이었습니다. 소박하지만 그럭저럭 버틸 만한, 불안하지만 완전히 무너지지는 않은 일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일상은 곧 산산조각 날 예정이었습니다. 모두 대피하십시오. 지금 당장 건물에서 나가세요. 확성기에서 터져나온 비명 같은 목소리가 공장을 뒤흔들었습니다. 그 순간 저 멀리서 섬광이 보였고 귀가 찢어질 듯한 폭음이 들렸습니다. 땅이 흔들렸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삼 일 그날을 저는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 아침까지만 해도 평범했습니다. 전기가 끊겨 공장이 중단됐고 우리는 대기실에 앉아 있었죠. 민규가 중얼거렸습니다. 이러다 진짜 굶어 죽겠어. 오전 십일 시쯤 누군가 소리쳤습니다. 산에 불났다. 북쪽 산자락에서 검은 연기가 피어올랐습니다. 처음엔 작은 불이었습니다. 하지만 몇 시간 만에 산 전체를 뒤덮더니 바람을 타고 도시로 내려왔습니다. 정오가 되자 하늘이 회색으로 변했습니다. 재가 눈처럼 내렸고 공기는 매캐한 냄새로 가득 찼습니다. 저는 서둘러 집으로 달렸습니다. 유정이가 서린이를 안고 창밖을 보고 있었습니다. 도훈아, 이거 괜찮은 거 맞아? 모르겠어. 일단 문 닫고 있어. 오후 삼 시 폭발이 일어났습니다. 섬광이 보였을 때 저는 그게 뭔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이어진 폭음은 달랐습니다. 창문이 흔들렸고 그릇들이 떨어져 깨졌습니다. 서린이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저는 창문으로 달려갔습니다. 도시 북쪽에서 거대한 버섯구름이 솟아올랐습니다. 민규가 전화했습니다. 도훈아, 군수창고 터졌대. 사람들이 방사능 유출됐다고 난리야. 전화가 끊겼습니다. 통신이 두절됐습니다. 거리는 아수라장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뛰쳐나와 어디론가 도망가려 했지만 어디로 가야 할지 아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오기철의 방송이 나왔습니다. 동무들, 진정하십시오. 자력갱생의 정신으로 이 위기를 극복합시다. 자력갱생? 사람들은 분노했습니다. 저 자식들, 우리 죽으라는 거야.
저녁이 되자 정전됐습니다. 전기가 아예 끊겼습니다. 며칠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았죠. 물도 끊겼습니다. 사람들은 강으로 달렸지만 강물은 재와 오염물질로 검게 변해 있었습니다. 이거 마셔도 되는 거야? 끓이면 되지 않을까? 끓인다고 방사능이 없어지냐? 방사능, 그 단어가 사람들을 공포에 떨게 했습니다. 정확한 정보는 없었습니다. 방송은 끊겼고 인터넷도 안 됐으며 전화도 먹통이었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기차역으로 가봤습니다. 철로가 끊어져 있었습니다. 기차 언제 와요? 모릅니다. 본부랑 연락이 안 돼요. 일주일이 지나자 배급이 완전히 끊겼습니다. 오기철은 더 이상 방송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들으니 관용차를 타고 도시를 빠져나갔다더군요. 민규가 찾아왔습니다. 도훈아, 먹을 게 있어? 조금. 유정이가 남은 쌀 반 컵을 꺼내줬습니다. 민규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서린이가 말했습니다. 아빠, 배고파요. 조금만 참아. 내일 아침에 먹자. 내일도 있어요? 응, 있어. 거짓말이었습니다. 쌀이 바닥나고 있었습니다. 저희 집에 남은 식량은 쌀 두 컵, 된장 조금, 소금 한 줌이 전부였습니다. 밤에 유정이가 울었습니다. 소리 내지 않으려고 이불을 뒤집어 쓰고 울었지만 어깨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창밖을 보니 강 건너편은 여전히 불빛으로 가득했습니다. 저쪽 세상은 아무 일도 없다는 듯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서린이가 잠꼬대로 중얼거렸습니다. 밥 먹고 싶어요. 그 말을 들으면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건 시작일 뿐이라는 걸, 진짜 지옥은 이제부터라는 걸. 이 자식들 총 들고 우리한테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민규가 소리쳤지만 총구를 들이댄 남자는 웃기만 했습니다. 통행세야. 여기 우리 구역 지나가려면 내야지. 쌀 한 컵이면 돼. 쌀 한 컵은 우리 가족 하루 식량이었습니다. 폭발 이후 한 달이 지났습니다. 그 한 달 동안 청진시는 지옥으로 변했습니다. 폭발 이 주 후 이상한 열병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잔해를 뒤지던 사람들이 쓰러졌습니다. 고열과 구토, 피부에 이상한 반점들, 병원엔 의사도 약도 없었습니다. 이거 방사능 피폭 아냐? 화학물질 중독이거나. 환자들은 길거리에서 죽어갔고 시신을 수습할 사람조차 없었습니다. 저희 아파트 삼 층 김씨 부부도 걸렸습니다. 저는 도와주고 싶었지만 유정이가 말렸습니다. 우리까지 걸리면 서린이는 어떡하려고. 저는 문틈으로 물 한 병을 밀어 넣어주는 게 전부였습니다. 사흘 뒤 그 집에서 소리가 끊겼습니다. 두 사람 모두 침대에서 죽어 있었습니다. 시신을 치울 방법이 없었습니다. 결국 사람들은 시신을 강에 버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도 물을 길어야 했습니다. 유정이는 강물을 받아와 천으로 걸러내고 끓이고 또 끓였습니다. 식량은 더 빠르게 바닥났습니다. 저희 집 쌀은 일주일 만에 떨어졌고 그 후로는 풀뿌리와 나무 껍질을 먹었습니다. 이 풀은 삶으면 먹을 수 있어. 쓰긴 한데 배는 채워져. 민규가 알려준 방법이었습니다. 폭발 삼 주째 오기철이 사라졌습니다. 한밤중에 군용 트럭을 타고 남쪽으로 떠났다고요. 적의 자식, 우리 버리고 도망갔어. 행정체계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국가라는 시스템이 우리를 버렸습니다. 그 빈자리를 총을 든 자들이 채웠습니다. 처음엔 부대가 해체된 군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자치방위대라고 불렀습니다. 우리가 여기 치안을 지킬 거야. 대신 보호비를 내야지. 며칠 뒤 더 조직적인 무장 집단이 나타났습니다. 강태식이 이끄는 집단이었죠. 그는 폭발 직후 군 창고에서 무기를 빼돌렸고 그걸 바탕으로 세력을 키웠습니다. 강태식의 사람들은 동네마다 검문소를 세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우리 구역이야. 지나가려면 통행세 내. 민규가 항의했다가 개머리판에 얻어맞았습니다. 이마가 찢어져 피를 흘렸지만 치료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어느 날 강태식의 부하들이 우리 아파트에 들이닥쳤습니다. 전 세대 수색한다. 식량 있으면 다 내놔. 유정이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제발요, 딸이 있어요. 조금만 남겨주세요. 다들 자식 있어. 특별 대우 없어. 그들은 남은 옥수수 두 개와 감자 세 개를 가져갔습니다. 서린이가 엄마를 붙잡고 울었습니다. 엄마, 이제 뭐 먹어요? 시장은 텅 비었고 사람들은 쓰레기 더미를 뒤졌고 길거리에서 쥐를 잡아먹었습니다. 민규가 제안했습니다. 도훈아, 우리 강 건너로 넘어가자. 미쳤어? 강물이 얼마나 오염됐는데. 그래도 여기 있으면 죽어. 저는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결정을 미뤘습니다. 혹시 구조가 올지도 모른다고 믿었습니다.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강태식의 집단은 더 폭력적으로 변했고 사람들은 서로를 의심했습니다. 저 집은 식량 숨겨뒀대. 신고하면 보상 준다던데?
이웃이 이웃을 고발했고 친구가 친구를 배신했습니다. 저는 매일 밤 자문했습니다. 우리가 인간으로 남아있는 게 맞나? 아니면 이미 짐승이 돼버린 건가? 도훈아, 저기 봐. 저 집 문 열려 있어. 민규가 가리킨 곳은 고급 주택가였습니다. 당 간부들이 살던 동네였죠. 저기 식량이 있을 거야. 사흘째 굶었습니다. 서린이는 탈진 증세를 보였습니다. 우리는 담장을 넘었습니다. 안은 난장판이었습니다. 가구는 뒤집혀 있고 서랍은 열려 있었습니다. 누군가 먼저 다녀간 흔적이었죠. 이 층으로 올라가는데 소리가 들렸습니다. 누구야? 계단 위에서 남자가 내려다봤습니다. 우리와 다를 바 없이 말랐습니다. 여긴 우리가 먼저야. 나가. 이 층에서 사람들이 더 나타났습니다. 여자 둘, 남자 하나 더. 형님들, 식량 조금만 나눠주세요. 우리도 없어. 민규가 강하게 나갔습니다. 남자가 쇠파이프를 들었습니다. 나가. 안 그러면 때린다. 그때 안쪽에서 아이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서린이 또래였습니다. 저는 힘이 빠졌습니다. 민규야, 가자. 뭐, 도훈아, 우리도 먹어야 돼. 저 사람들도 아이가 있어. 우리 서린이는 어떡하고. 하지만 저는 그들을 공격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도 우리와 똑같았으니까요. 집 밖으로 나오자 민규가 제 멱살을 잡았습니다. 아, 너 때문에 우리 죽는다. 미안해. 여기는 먼저 안 빼앗으면 우리가 죽는 곳이야. 집으로 돌아오니 서린이가 누워 있었습니다. 얼굴이 창백했습니다. 아빠, 배고파요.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유정아, 우리 여기서 나가자. 국경으로. 죽을 수도 있어. 여기 있어도 죽어. 유정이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민규를 찾아갔습니다. 리나오라는 밀수업자가 탈출 루트 안대. 리나오를 만났습니다. 눈빛이 날카로운 사십 대 남자였습니다. 탈출? 할 수 있지. 비용은 반지 두 개, 시계 하나, 그리고 목숨 걸 각오. 좋아요. 다음 날 강태식을 찾아갔습니다. 통행증? 국경 넘으려는 거지? 저는 반지와 시계를 꺼냈습니다. 딸이 죽어가요. 강태식은 종이와 지도를 내밀었습니다. 삼 구역은 오늘 밤 십 시에 교대해. 여기로 건너. 실패하면 죽어. 집으로 돌아와 말했습니다. 내일 밤이야. 서린이에게 말했습니다. 서린아, 우리 여행 가는 거야. 여행? 응, 멋진 대로. 서린이는 희미하게 웃었습니다. 저는 다짐했습니다. 반드시 살아나가겠다고. 지금이야. 뛰어. 리나오의 속삭임에 우리는 어둠 속으로 달렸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오일 밤 청진시를 떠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서린이를 등에 업고 뛰었습니다. 유정이와 민규도 함께였습니다. 검문소를 지나 강이 보였습니다. 물안개가 피어올랐고 건너편엔 희미한 불빛들, 자유였습니다. 리나오가 강변을 따라 걸었습니다. 삼십 분 후 작은 나무배가 보였습니다. 저거 타. 고마워하지 마. 돈 받았잖아. 민규와 제가 노를 잡았습니다. 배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강 한가운데쯤 왔을 때 뒤에서 불빛이 보였습니다. 순찰대였습니다. 저기, 배다. 총성이 울렸습니다. 물에 총알이 박혔습니다. 엎드려. 악을 쓰며 노를 저었습니다. 건너편이 가까워졌습니다. 배가 땅에 부딪혔습니다. 물속으로 뛰어내렸습니다. 뛰어, 숲으로. 총소리가 멈췄습니다. 우리는 살아남았습니다. 산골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한 집 문을 두드렸습니다. 리나오가 보냈어요. 남자는 우리를 들였습니다. 집안은 따뜻했고 음식 냄새가 났습니다. 밥 먹어. 죽을 내왔습니다. 두 달 만에 처음 먹는 제대로 된 음식이었습니다. 밥을 먹으면서 서린이가 웃었습니다. 진짜 웃음이었습니다. 사흘 후 밀수 트럭을 탔습니다. 베트남, 태국을 거쳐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 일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밝은 조명, 깨끗한 바닥, 웃는 사람들, 믿을 수 없었습니다. 아빠, 여기 진짜예요? 여기는 안 무너져요? 그 질문에 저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임시보호소를 거쳐 작은 아파트를 얻었습니다. 전기가 이십사 시간 들어왔고 물이 나왔으며 마트엔 식량이 넘쳤습니다. 민규와 헤어지기 전 그가 말했습니다. 도훈아, 우리 살아남았다. 너 그때 그 집에서 물러났잖아. 그게 맞았던 것 같아. 우리가 사람으로 남을 수 있었던 건 그 선택 때문이었어. 어느 날 밤 서린이와 한강을 걸었습니다. 아빠, 불빛이 진짜 많아요. 청진시에서 보던 불빛처럼 서울도 반짝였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우리가 그 안에 있었습니다. 서린아, 청진시 기억나? 배고팠던 것만 기억나요. 아빠는 사람들이 기억나. 청진시에 남은 사람들. 유정이는 뉴스를 봤다고 했습니다. 북령국에서 붕괴가 확산되고 있다고. 저는 창밖을 봤습니다. 서울은 밝았지만 북쪽 어딘가에선 여전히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국가는 사라져도 사람들의 선택은 남습니다. 강태식은 총을 들었고 오기철은 도망갔으며 그 집 사람들은 문을 지켰고 저는 물러섰습니다. 언젠가 북령국 전체도 그 선택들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무너질 것입니다. 아빠, 우리 다시 거기 안 가죠? 안 가. 절대 안 가. 서린이는 제 손을 꽉 잡았습니다. 살아있다는 증거였습니다. 우리는 살아남았습니다. 청진시의 지옥에서 강을 건너 여기까지 왔습니다. 저는 그들을 잊지 않을 것입니다. 제가 물러섰던 그 집의 사람들, 거리에서 죽어간 이웃들, 아직도 버티고 있을 누군가를, 언젠가 청진시의 불빛도 다시 켜질 날이 올 것입니다. 그때는 총과 굶주림이 아니라 사람들의 선택과 희망으로 켜진 불빛이기를 바랍니다.